링티로 리부팅!
자, 넘어졌다 일어난 주현우 선수의 오른발 프리킥 헤더 골!
강하게 들어가요.
골입니다. 자, 이번에는 김영진의 골이 나왔습니다. 1대0으로 앞서가는 안양.
네. 좀 아쉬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구석으로 절묘하게 헤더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앞서서 코너킥 찬스 때는 야구 선수가 세 차례 코너킥을 모두 니어 포스트 쪽으로 붙였는데 이번에는 주현우 선수가 니어 포스트보다는 돌아 들어가는 공을 택했고 동계훈련 때 66번 등번호를 달고 뛰어서 66이라고 애칭 불렸던 다미르였는데 천안이 많은 기대를 걸고 데려왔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은 안양도 역시 황기욱 선수를 타이트하게 붙이고 있고요.
자, 반대쪽 갑니다. 주현우 그리고 더 돌아서 슛 골!
자, 골!
2대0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자, 조성준 선수입니다.
이우영 감독이 원하는 대로 경기가 흐름이 흘러갑니다.
지금 돌아서서 정말 잘 찼어요.
지금 주현우 선수가 적극성으로 어시스트를 또 하나 추가하네요.
그러네요. 가운데 박재용이 있습니다. 자, 돌파 시도 다시 뒤쪽 안 드리고 자, 오른쪽 야고 골!
오, 골!
야고! 3대0으로 앞서가는 안양, 냉정하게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야, 지금 오프사이드를 정말 간발의 차로 깨고 들어가는 움직임에 안드리고의 킥 정확했고요.
네.
안드리고 선수는 또 들어오자마자 어시스트를 하나 더 적립합니다. 현실적으로 승리에 도전할 수 있는, 첫 승에 도전할 수 있는 경기인데, 야, 야구 갑니다.
자, 야고입니다. 야고. 야구가 달립니다. 야고.
야구.
야고 한번 접고 야고 다시 박재용 슛!
아하!
네. 자, 볼 다시 박재용 뒤쪽 슛! 골!
오호!
변화골이 나왔습니다. 안드리고!
멋진 또 댄스 파티를 보여줬는데,
여기서 박재용의 슈팅을 골키퍼 김민준이 쳐냈는데요.
야, 이 과정도 야구 선수의 동료를 보는 시야 좋았고 박재영 선수 또 도움 기록을 하게 되네요.
자, 여기서 박재용 선수가 이렇게 빼줬고 그대로 슈팅을 때렸던 안드리고.
그렇습니다. 자, 공이 왼쪽으로 넘어왔고 발디비아 선수 앞으로 뛰어가는 가운데 쪽 유헤이 뒤에서 밀려 넘어졌지만 주심은 휘슬을 불지 않았고 바로 바로 꺾어내면서 아크 정면 그대로 왼발 슛 때릴 듯 하다가 뒤로 내줬습니다.
볼까요? 자,
정원진. 자, 열렸습니다. 그 열린 공간 임민혁의 슛! 골!
들어갔어요!
임민혁 곧장 중거리 슛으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공을 탈취할 때의 파울이 아니었냐라고 지금 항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잘 잡았고, 네.
자, 임민혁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내면서 부산 유니폼을 입고 첫 골을 기록을 해냈습니다.
아, 근데 궤적이 너무 좋았어요.
와, 예.
이제 서정원 선수의 또 바쁜 움직임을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왼쪽으로 길게 헤더. 자, 그리고 발디비아가 한번 멈춰 세웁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열어줬고요. 찔러 넣어줬습니다.
이거는 기회인데요.
박스 쪽 크로스 흘러왔고요. 발디비아 슛!
기아차 들어갔어요.
골! 동점골! 발디비아의 동점골! 1대1 동점을 만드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네. 결국은 후반전에 양 팀이 각각 다르게 좀 변화를 줬어요.
네.
아, 이 패스 타이밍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노건호 선수의 찔러 넣어주는 오른쪽 패스, 그리고 이규혁의 크로스, 발디비아의 왼발 마무리.
그렇죠. 네. 이게 발디비아 선수에게까지 연결된 것도 전남에게 약간 행운이 따르긴 했는데, 그러나 그렇더라도 어쨌든 간에 발디비아 선수를 계속해서 중앙에서 위치시키면서 좀 더 경기 영향력을 높였던 것.
오른쪽으로 김규민 왼발 크로스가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떨어지는 볼 헤더 세컨 볼이고요.
뒤로 올랐어요. 아,
카즈 왼발 닿지 않았습니다.
오, 찍었나요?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는 부천 카즈입니다.
자, 혼전 상황에서 뒤에 있던 카즈가 달려 들어갈 때 수비하고 좀 충돌이 있었고 오늘 경기의 두 번째 분수령이 찾아왔습니다.
네. 아, 이 장면인데요.
자, 앞쪽에 송승민 선수가 위치를 맡고 있었고,
네.
자, 주심이 오랜 시간을 보지 않습니다.
자, 판독 결과 아, 그대로 갑니다.
네.
찍었습니다. 키커는 하모스입니다. 하모스. 골키퍼 박주원. 하모스의 페널티킥 들어갔습니다.
야, 네.
부천 선제골을 뽑아내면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하모스의 K리그 첫 번째 골입니다.
네.
홈에서의 선취골. 아, 이러면 하모스가 지난 경기에서는 안재준의 두 골 도움 두 개였는데 두 경기 계속해서 연속 공격 포인트를 쌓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 두 팀도 빨리빨리 승점을 좀 쌓아 올려야 되는 입장인데, 자, 저 공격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른발 골!
이야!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원더골이 터집니다. 원더골 충남아산 동점을 만듭니다.
야, K리그 득점왕 박대훈 선수.
박대훈.
야, 아주 멋지게 K리그 공식 첫 골을 기록합니다.
헛골 박대훈 중요한 순간에 동점골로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 숫자가 훨씬 많았습니다만 교체 투입된 강준혁 선수가 등지면서 굉장히 볼을 잘 떨궈줬고요.
네.
그렇게 만들어진 공간에서 아주 멋진 골.
와, 이 한 방이 있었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밀어주고. 자, 카즈가 공간으로. 자, 안재준의 크로스.
네.
자, 태클.
자, 크로스가 손에 맞았어요.
네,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자, 크로스가 손에 맞았어요.
아, 왼팔.
자, 지금 팔을 땅에 다 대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핸드볼이 아니라는 것이 이제 충남아산 벤치 쪽의 항의인데요.
네.
자, 지금은 넘어지는 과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심 입장에서는 몸을 크게 만드는 행위로 자, 지금 휘슬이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키커는 카릴입니다. 카릴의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네.
골! 카릴도 리그 첫 번째 골을 신고를 하면서 부천이 2대1로 다시 앞서갑니다.
네.
아, 박정 골키퍼도 방향을 읽었습니다만 아, 이게 손에 스치면서 들어갔어요.
네, 그렇죠. 타이밍을 잘 뺏었던 카릴이고 약간 임신 세레모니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자.
네. 예예.
자, 코너킥. 오, 골!
드디어 들어가네요.
이번엔 자책골이에요.
자, 결국은 브루노 선수의 코너킥이 이제 직접골로 들어갔습니다.
네.
물론 약간의 굴절은 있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보시죠.
더 보시죠. 글레이손을 맞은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다시.
아하, 네.
네.
글레이손 선수의 자책골이긴 하네요.
그러네요. 네.
그러나 워낙 그 브루노 선수의 왼발 코너킥이 날카롭고 정확했기 때문에 저런 상대의 자책골도 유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그 안쪽에서 소위 말해서 포켓에 끼워서 이제 플레이하는 패턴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경남인데, 자, 넘어가나요?
자, 오른쪽 측면에서 반대쪽 크로스.
자, 일단 넘어서,
슛! 골!
자, 원기종
원기종! 원기종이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4호 골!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잘 보시죠. 자, 오른쪽 측면에서의 이 크로스가 원기종 선수 골 반은 해줬네요. 정말.
자, 지금 모젠 선수의 크로스로 보였는데 원기종이 수비수 뒤에서 몸을 날리면서 자, 헤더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호난
헤더! 골! 골입니다. 호난의 K리그 데뷔골!
헤드 슈팅. 그리고 팀의 이제 두 번째 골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K리그 데뷔골을 기록하게 되는 호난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 키를 한번 썼네요.
네, 자, 지금 보세요. 혼자 거의 머리 하나 이상은 높이에서 자, 우주성 선수가 미처 따라가지를 못했고요.
충돌은 있었습니다만 반칙은 아니었습니다. 원터치로 빠르게 돌려줬고 속도를 내보고 있어요.
아, 좋은 패스예요.
달려갑니다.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한번 벗겨놓고 왼발 골!
자, 오, 들어갔어요.
김민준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원터치 패스를 스피드 강화하면서 볼을 지켜냈었고, 자, 1대1 상황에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의 왼발 슈팅. 김민준 선수가 네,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경기를 못 뛸 것 같지는 않거든요. 순간적으로 조금, 자, 역습이죠.
이러면서 속도가 있는 김민준이 다시 한번 볼을 이어받았습니다. 김민준 흔들면서 반대쪽으로 이어받고요.
자, 좋은 패스예요. 공간이 있습니다.
꺾어주고요. 슈팅 막아내고요.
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아하!
한 번의 공격이 이렇게 득점으로 이어지고 있는 조영욱 선수입니다.
자, 네.
골을 가져갔던 건 또다시 김천상무네요.
그렇죠. 지금도 순간적으로 김지현 선수가 개인 능력을 통해서 슈팅을 만들어냈었고요.
네.
끝까지 침투하면서 조영 선수의 자, 인사이드 마무리. 그러니까 김민주 선수의 역습의 형태에서의 접어놓고 패스도 굉장히 좋았고, 김지현 선수의 슈팅, 조영 선수의 끝까지 집중하는 마무리를 통해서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티아고 선수는 박스 안에서의 활용도가 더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티아고 선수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기 이전까지의 움직임을 주변 선수들이 좀 도와줘야겠죠.
김민준 내줬고 때려봅니다. 골! 추가골 김진규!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팀 내 최다 득점자인 김지현과 타이를 이루고 있는 김진규입니다.
그러니까 슈팅 타이밍이, 터닝 슈팅이 너무 빨랐기 때문에 자, 이승준 골키퍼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시간대가 있을 텐데 앞선 수비적 장유석 선수도 있었기 때문에 시야적인 방해도 있었고 슈팅 타이밍을 굉장히 빠르게 가져갔습니다.
예. 가브리엘 흔들어봐요. 가브리엘 내줬어요.
아, 들어갔어요!
골! 김범수 추격의 득점.
자, 김범 선수가 따라붙을 수 있는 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꿈꿨을 득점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올 시즌 리그 첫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범수 선수입니다.
네, 자, 순간적인 그렇죠. 자, 크로스에 대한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지금은 가브리엘 선수도 주발이 아닌 오른발을 또 활용했거든요.
사실 네. 아, 그렇죠. 안산에 와서 올 시즌 첫 번째 경기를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헤딩.
가브리엘 들어갔어요!
때립니다. 골!
아, 가브리엘!
가브리엘 엄청난 득점입니다.
아, 가브리엘 선수 오늘 컨디션 너무 좋았습니다.
리그 3호 골.
자, 계속해서 분위기를 안산이 좀 가지고 왔었고, 자, 가슴 트래핑한 이후에 거리감은 있었지만 자, 엄청난 왼발 슈팅을 시도를 했습니다.
예.
힘드시지 말입니다. 링티로 리부팅! 리부팅이 필요할 땐 링티다.